어우 뭐야, 장비 좋으신데? 칠 쿠마, 칠 제로스 지팡이, 그 다음에 흑장노브, 흑센. 흑센이랑 흑노브는 그냥 거의 뭐 필수네 형님들, 그치? 그 다음에 지식각반, 칠돌장, 은날 육견갑 칠 티. 어우 장비도 좋으시네. 축칠 불기, 축육 보기, 지식벨트, 어, 지식벨트에다가 이프리트 마력 목걸이, 반지에다가 이형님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호루스 반지 두 개를 어, 착용을 하고 있고, 바람의 팔찌는 시전속도, 사룬, 수정은 삼짜리. 자, 요렇게 돼가지고 우리 본주님 상세 스펙이 지금 보면은 어, 마법명주 오십육까지가 나오네. 상당히 잘 나오죠? 어, 되게 잘 나오는 그런 캐릭입니다. 마명 오십육, 그 다음에 엠피 회복 백십일, 네, 백십일까지 나오고, 어, 요 캐릭으로 한번 어, 저기 구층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잘 걸릴 것 같은데? 어? <laughs> 아 뭐야? 아 왜 이렇게 오십육인데 왜 이렇게 안 걸리지? 나는 엄청나게 그 뭐 잘 걸리는 거를 좀 예상을 했거든요? 어, 생각보다 이게 조금 아, 그러네? 잘 걸릴 때는 잘 걸리고 이게 편차가 조금 있네요. 어, 진짜 옛날이랑 많이 다르다. 이게 오만 구층이 진짜 이게 상향 그 패치가 되고 나서 생각보다 진짜 안 걸리네. 오십구인데도 잘 안 걸린다고요? 야, 그러면은 딱 그거다 형님들. 이게 왕 턴언데드 그거 뽑으라는 소리 아니야 이거. 왕 턴언데드 이거 언젠가는 뽑기로 출시할 것 같은데 딱 이 사이즈 딱 나오면은 오십육이라면은 나는 그래도 되게 잘 걸릴 줄 알았는데. 형님 이거 혹시 한 달에 다이아 얼마 정도 버나요? 아, 이러면은 오십육짜리를 만약에 갖고 와도 쌀먹은 힘들 수가 있겠다. 구 층 메인으로 잘 안 돌려서. 아, 그러면은 어디 위주로 사냥하세요? 보통 법사분들이 구 층에서 이렇게 죽돌이 하시지 않나? 보통 에스카랑 마족이랑 이썸 위주로 돌린다고? 예전만큼 잘 안 걸리긴 하네요 형님들 진짜로. 이러면은 쌀먹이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소린데 웬만하면은 <laughs> 어떻게 보면 적자 안 나면 다행이겠다 이거. 잠깐, 이러면은 잠깐 디스 사냥을 한번 해볼까요? 이 형님 왕디스도 있어서 왕디스로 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 그냥. 자, 왕디스인데 디스 사냥이 더 빠른데 이거? <laughs> 안 그래 형님들? 디스로 잡는 게 더 빨리 잡는 것 같아 느낌상. 자, 우리 다음 본주님 거 들어왔거든요. 어, 우리 본주님도 일단은 지금 보여지는 게 어, unique magician. 어, 아직 전설 변신이 지금 없으신 것 같거든요. 어, 간략하게 스펙 먼저 잠깐 보겠습니다. 어, 이 형님도 제로스 지팡이, 옷자리 신마투, 그 다음에 제로스 지팡이, 흑노 흑센, 지식각반, 드레이크 가죽장갑. 어, 여기에도 마명이 있죠? 드레이크 가죽장갑, 그 다음에 심한, 심한에도 인트 이가 붙고, 그 다음에 오은날, 실견갑 육 티. 근데 이렇게 보면은 법사분들은 뭐랄까 이게 그런 게 있네 형님들. 그게 왜 흔히 우리가 말해서 뭐 교복이라고 하잖아. 교복이라고 뭐 불릴만한 그런 템들이 좀 있네. 호루스에다가 이 형님도 추고집안, 그 다음에 지식팔찌, 오킹벨트. 오킹벨트면 여기도 마명이 있겠지? 마명에다가 변신은 우리 본주님도 영변이 지금 일단은 마흔한 개, 희귀도 백 개인데 아직 전설이 없으셔. 자, 스킬도 잠깐 보면은 와, 뭐야 이거. 야, 전설 스킬이 이게 두 개나 각성이, 아니 각성이래. 강화가 돼 있네 이 형님은. 와, 미쳤다리. 전설 스킬 이 단계 강하면은 뭐 한 방에 다 성공을 했는지는 뭐 모르겠지만, 야, 이거 대박이네. 전설 변신만 없다 뿐이지 뭐 완벽하네요 이 정도면은. 스킬 데미지 플러스 십 퍼센트. 와, 쩔었다 진짜. 어, 그래서 지금 마명이 몇이냐면은 우리 본주님께 어, 마명이 오십구예요. 어, 앞에 봤던 본주님들 거는 이제 오십육, 어, 오십육 이제 본주님들이었는데, 어, 오십육보다는 일단은 삼이 더 높습니다. 어, 삼이 더 높고, 엠피 회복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우리 본주님은 백구. 네, 백구 개가 일단은 나오네요. 백구 개. 어, 그러면 이제 턴 사냥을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삼 차이가 조금 느껴지십니까 형님들? 네, 마명 오십구로 삼이 조금 더 높거든요. 더 조금 더 잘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잘 걸리는 것 같은데? 오십구 정도 되니까. 그치?
이 정도면은 나쁘지는 않은데? 아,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좋은데요? 오십구 정도 되니까? 크게 차이는 없습니까? 나는 오십구 정도 되면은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오십구로 이런 계정이 뭐랄까 쌀먹 계정은 아니잖아요, 형님들. 어, 이런 분들은 이제 본캐로 하시는 분이라서 이제 높은 거고. 형님은 다이아 얼마나 버시나요, 형님? 우리 형님 거래소 정산 내역 한번 볼까? 할파스, 충전소. 아, 한 달에 일만 정도 버신다. 아, 우리 본주님도 한 달에 어, 대략 한 일만 다이아 정도를 번다고 하네요. 음, 그러니까 마명이 우리 본주님도 오십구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런 캐릭터도 한 달에 일만 다이아를 벌면은 쌀먹용 법사 캐릭으로는 일만 다이아 못 벌겠네 이거. 아, 미티어 보여달라고? 미티어. 왕미티어 그럼 보여드릴까요? 어, 여기 몰립니다 형님들. 잘 보세요. 자, 왕미티어 나갑니다. 와, 뒤지네. 와, 야, 진짜 빨리 잡는다 진짜로. 봐봐 형님들. 와, 진짜 빨리. 몹이 부족해. 레벨 쓰고 미티어 쓰라고요? 레벨 쓰고? 레벨 쓰라는 게 저기 revelation 쓰라는 건가? 어우, 여기 많네 형님들. 한번 보세요. 여기 많습니다. 야. <laughs> 어, 명코 든다고요? 아, 이거 본주님이 revelation 쓰라 그랬어요. 네, revelation 쓰고 하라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쓴 겁니다. 명코가 많이 들어요 이거 revelation이. 본주님이 쓰라 그랬어. 아, 명코 열다섯 개. 어, 많이 들어가네. 이게 근데 진짜 전설 스킬을 이 단계를 강화를 했다라는 소리는 투자가 진짜 많이 들어간 캐릭이잖아요 형님들. 어, 전설 이 단계 강화를 뭐 한 방에 다 성공을 하셨는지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실패라도 하면은 저게 명코가 막 몇백만 개가 한 방에 날아가잖아. 본주님이 진짜 대단하신 거네. 어, 킬수 보세요 형님들. 막 시원시원하게 올라갑니다 그냥. 지금 뭐 제대로 안 몰려 있어서 그런데 킬수 보면은 시원시원하게 올라가. 백 퍼센트 다 몰고 하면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본주님 거 약간 잠깐 한번 네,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예, 뭐 턴을 보려고 들어왔지만 뭐 턴도 보고, 네, 왕미티어 강화 이 단계짜리 어, 스킬까지 구경하고 돌아가네요. 아, 우리 본주님 감사합니다.